목표 위치는
아, 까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프라우스 뭐 쓸만하지. 오케이.
목표 설정.
투표 싫어. 7? 아, 조졌다 이거.
갑니다.
조졌다. 트리플이라도?
목표 위치는
트리플 뽑고 트리플 합쳐. 인구수 없애게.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다음에 트리플 하나 더 뽑자. 근데 A triple이 필요해. 드론이거든, 드론. 탑에 두 마리 있어야 되니까. 배트 업그레이드 왜? 야, 그럼 뭐하냐. 빨리빨리 잡아야 될 거 아냐. 심심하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정신 똑바로 차려. 마린 뽑아야 된다. 마린 뽑아야 돼. 마린 뽑아야 되고. 보병 위주로. 고스트 있나 여기? 고스트? 그래도 고스트 여기 있다. 추가 데미지 2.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이거. 야, 고스트 진짜 좋을 것 같지 않아? 고스트? 방당 데미지 4000. 마린이 더 좋기는 좋은데 마린이 좀 더 좋네. 야, 어차피 이거 3개 모을 바에는 마린 하나 뽑는 게 낫겠다 근데. 그지? 큐탑 노리자고? 큐탑 힘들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8?
갑니다. 목표 설정.
아씨, 좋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조졌다리 조졌다 조졌다리 조졌다 조졌다리 조졌다리.
쥐도 새도 모르게.
이거 56대. 진동형이냐 폭발형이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 효율이 얼마나 나오느냐가 관건이지. 천천히 만들면 돼. 1000킬 쿠폰도 있어. 그리고 무조건 마린 뽑아야 돼. 무조건 마린. 아니면 뮤탈리스크. 아, 나 킹탈리스크 나 재평가해야 될 것 같아. 킹탈. 아, 영웅 체커 뭐냐? 아, 나 근데 토토스 인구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뽑을 수가 없네. 야, 프로토스 이거 너무 안 좋아. 아, triple 하나 뽑아야 돼. A triple 하나 뽑아야 돼. A triple, A straight, 그니까 A mountain이죠. 예. Triple, mountain, A flush, 그 다음에 Q no pair까지. 예, 그렇게 노리면 돼. A1 pair, A2 pair도 나쁘진 않아. 이거 팔면 안 되는 게 라이프 빨리, 빨리 뽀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는 해봤자 울트라인데. 야, 보라 죽겠다. 야, 보라 죽었다. 죽는다! 와! <laughs> 야, 이 마지막 기회야, 이번 판. 마지막 기회다, 마지막 기회. 진짜.
목표 설정.
Flush 노려봐. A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졌고. 7, 8.
목표 위치는
Q no pair, Q no pair 노려볼만 하죠. 아,
갑니다.
역flush 노려본다.
목표 위치는
아이, 뭐야. 아씨. Triple? 그래, 아예 합치면 돼. 나쁘지 않아? 합치면 되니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일로와. 그냥 triple이네. A triple 필요했는데.
나의 뜻대로.
인구수를 줄지 않았나? 28이네. 아, 이거 뭐 뽀개긴 뽀개야 돼서 저 팔 수도 없고 진짜.
정신체어 명령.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뭐야, 너 triple인데 땄어? 뽑아줄게, 뽑아줄게. 인구자에 종 간다. 종 갔나? 잘 써. 미네랄 뿌리고.
야, 근데 처음부터 운이 너무 좋았어. 플레임텔이 너무 빨리 나왔어. 그게 좀 위험하지 않았나? 이게 그러네. 노렸는데 어떤 특정 그걸 노렸는데 중간에 삐끗해가지고 계속 안 나오면 그냥 조지는 거야, 그 게임. 그죠? 야, 보라색 업글 좀 해! 이거 뭐 업글해야 되냐? 풀하우스도 하나밖에 없네. 완전 잡탕이네? Wraith, wraith! Wraith 업그레이드! Zealot 없어, zealot, zealot! 거울상! 거울상 쓸 것도 없네. 16초. 막나? 어, 막겠다, 막겠다, 막겠다. 야, 레이스 업그레이드, wraith, wraith, wraith. 믿을 거 레이스밖에 없다. 레이스 그 거울상 복사해가지고 이득 보는 수밖에 없어. A triple 필요하죠. A triple 필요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A 풀하우스도 필요하지 않나?
갑니다.
A two pair. A two pair 필요해.
목표 위치는 뭐죠?
시민, 시민 있어야 돼, 시민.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A two pair도 필요하지.
명령을 내리십시오.
뭐야, 워커 나왔네. 두루두. 아, 렉 걸려 갑자기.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죠.
와, 원패나 투패나 저기니까 아까 그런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음 들어볼게. 플러시 힘들어. 종간다! 야, 저쪽 살려줄 방법 없나? 본인의 마우스 보너스 한 개. 찬스 이용권. 나 꽝 나왔어. EMP 썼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알겠습니다.
이게 안 죽으면 안 죽을수록 서로서로 좋아. 좋은 확률이 있어서.
에어킬러비 이거 쓸만해 보인다. 공중 전문이네. 크레이지 데미지. 여러분 리버 어떻게 생각해? 리버. 어? 리버 어떻게 생각해? 물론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사기 아닌가? 이거 터지긴 터지나? 악한 두 마리인데 악한 두 마리 되게 쉽지 않나? 이거 뭐야? 이거 없는 건가 그냥? 악한 두 마리밖에 없네. 다 구데기야 이거? 공중은 물론 안 되겠지만 일로 안에 안 들어가나 근데? 근데 모으면 모을 수 있는데 저거. 시민 한번 뭐야 이거. 큐탑? K 돌려봐 그럼. K 돌려보자. 10. A, 큐탑 하려면 A 돌려야 되는데? 근데 노페어 필요해. 근데 A 돌려보자. 7, 8, 9, 10. J 없지. 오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나이스. 아, 줄여 인구수 줄여 인구수 줄여. 괜찮다. 이 판 괜찮다. 이 판 진짜 괜찮다. 업글 좀 할게요. 어차피 마린 공통이니까 15억까지 가지 뭐. 아, 녹여버려 녹여버려 녹여버려. 살살 녹여버려 그냥. 야, 이거 플레임 트랩 무조건 뽑아야 돼. 버틸려면. 준비하고 있어 다? 녹색이 좀 가능성 있네. 두 개 있는데 벌써? 녹색 좀 가능성 있는데 녹색? 녹색 지금 플레임 트랩 가능성 있다. 연두. 보라색 할만해? 아, 모르겠다. 너무, 너무 잡탕이야. 너무, 너무 막 뽑았어. <laughs> 너무 막 뽑았어. 어? 여기 뭐 배터리 써가지고 여기 할만한 것 같고. 오, 좀 빠른데? 완전 all mechanic이네 여기는. 야, 영체커. 오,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다. 파란색은 완전 다 포기하고 지금 all mechanic인데 이거 되냐? 되나 이거 근데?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4, 3, 2, 1! 야! <laughs> 야, 보라 다음에 죽는다. 보라색 수고했어. 멀리 못 나간다. 7, 8, 9, 10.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J? 어? 아, 근데 스트레이트?
뭐야, 연두 왜 죽었어? 연두가 죽었어?
목표 위치는
연두 죽었네? 아니, 이거 연두가 왜 죽었지? 야, 연두 쥐도새도 모르게 어떻게 보라색. 야, 연두가 뭐였지, 아까? 연두 죽었어. 한 방에 죽었네, 한 방에? 아까 되게 괜찮지 않았나? 맞다. 스트 괜히 뽑았다. 진짜 괜히 뽑았다. 야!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재료야, 그지? 생각해봐. 필요한 거 있어? 연두 아까 플레임 트랩, 아, 그러네. 너무 늦게 뽑았네. 아까 내가, 그래, 맞아. 내가 아까 캐리건 두 마리 있다고 연두, 가능성 있다고 그랬는데, 아까 쓰지, 그냥. 레이스 뽑을 수 있었네, 아까 레이스. 차라리 레이스 아까 뽑지. 아, 그니까, A 들어가는 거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필요가 없잖아, 그지? K건 뭐건 필요가 없잖아. A triple, A straight, A flush, A 플러스 이렇게 필요한가 지금? 일단 캐리건이 제일 급해. 큐탑은 어떻게 뭐 그냥 만든다 치고. 야, 버텼어? 야! 야, 보라색 근데 지금 약간 영혼 지금 팔았는데 지금? 야, 저글링 한 마리에 저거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으면 빨리 만들어. 버텨봐. 일단 노페어 어떻게 한번 만들어볼까? 저글링 하나 더 필요하죠? 노페어 한번 가보자. 노페어 나와야 근데 하는 거지. J 하나 갈아보자. 무조건 A 노려야 돼. 무조건 A. 무조건 A. 무조건 A. A나 Q.
목표 위치는
아, 뭐야. 아씨, 뭐야. 7, 8, 9, 10 J잖아. 아니, 근데 스트를 뽑아. 근데 이걸 지금 뭐 할 거 있나, 여기서? 필요가 없잖아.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어. 꺼져. 그렇지. 차라리. 뭐야? 왜, 뭐야? 뭐야?
7이, 가만있어 봐. 7, 8, 9, 10 J였잖아. 7이 Q가 된 거야, 그러면? 아, 씨. 아, 미치겠네. 아, 7을 괜히 돌렸네. 아, 그런가? 7이 Q가 돼서 스트레이트 됐어. 아, 7, 8, 9, 10 J였는데 8, 9, 10 JQ 됐어. 보라색 할만해? 보라색 거의 죽겠는데. 이거 EMP 쏜 거 같은데? 오, EMP. 아, EMP 던져. 됐다, 버텼다, 버텼다. 저거 버텼다. 아, 주황색 좀 할맛 나나 보네? 야, 플레임테일 뽑았네! 플레임테일 뽑았는데, 주황색? 오케이, 오케이, 좋아. 저 좀 버틸만 하겠네. 주황 인생 역전했네. 야, 주황색 원래 호구 아니었냐? 주황색 아까 진짜 개호구였는데 배틀 나오더니 배틀로 버티고 플레임테일 나왔어. 보라색 버텼다! 목숨 하나 남았어. 어? 야, 이거 각이다, 이거 각이다. 잠깐만. 일단 A1 페어거든? 근데 A 플러시 노려봐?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 A triple도 좋고. 아니, A triple 하려면 딴 거 바꿔야 돼. 근데 이건 플러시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플러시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플러시 가야 돼, 플러시 가야 돼. 하나만 바꾸면 되는데요! 갈색 나오면은! 큐탑 노린다. 큐탑 노린다. 아, 자! 아니야! 아! 뭐야? 아, 조졌다. 아.
정신체 명령.
조졌어. 아, 왜 다도, 아, 씨. 키를 잘못 눌렀어. 하수들 바보. 하수들은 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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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와, 파란색은 이거를 일반 유닛으로 버티네. 보라색은. 야, 너무 레이저 너무 풀업한 거 아니냐? 얘 공중인데, 그 심지어. 야, 이레디 써, 이레디! 만화 없나? 야, 보라색 뽑아! 보라색 드론 이거 아껴서 뭐해? 없어, 뽑을 거? 아, 뭐 있을 거 아니야, 뽑아! 드론.
아, 또 애매하게 이렇게 모아놨어. 야, 뽑을 게 없잖아. 아, 뭐 저를 모을 것도 저 없어, 없어. 죽었네, 보라. 어? 아, <laughs> 보라 죽었어. 야, 우리만 남았냐, 이제? 생각보다 오래 버티긴 했네, 근데. 생각보다 오래 버텼어. 트리플인데 포카드 해봤자 의미가 없잖아. 무조건 A 뭐 노려야 돼. 일단 이거 9 바꿔봐. Q? 커세어 3마리 다 돌려봐. 커세어 3마리 다 돌려봐, 그냥. 트리플 의미 없어. 저기요. 7? 이거 Q탑이나 노려야겠는데? 아, 뭐야. 아, 플러시나 노릴걸. 아, 이거 하기 싫다. 안 받으면 안 되냐, 이거? 아, one pair. 진짜 운 없다. 뭐, 이거 안 주네. 쿠폰도 안 주네. 아니, 뭐.